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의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 합격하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습니다. 생살대권에 도전할 수 있으며 딸이 뛰어나는 운입니다. 자신이 노력으로 승진하거나 시험에 합격하고 명예와 권위가 향상되고 공직에서 인덕으로 인정받고 출세할 수 있습니다. 절제하고 타인의 존경을 받고 빠른 출세를 하는 운입니다. 공부를 하여 이름을 날리고 발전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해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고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하거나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실을 당하거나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키거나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관재를 겪거나 송사로 인하여 증인으로 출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관재 구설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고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고 송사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자식으로 인하여 손재를 당하거나 망신을 겪을 수 있고 감금되거나 공무원 범죄로 구속되거나 운전사고를 겪거나 송사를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나 소송을 겪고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아내가 부정을 행하거나 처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게 좋습니다. 형제간 재산 분쟁을 할 수 있고 불화할 수 있고 동업자와 불화하는 운입니다. 형제와 이별할 수 있으며 형제와 소송이나 시비를 겪거나 관재 구설이나 배신으로 인하여 실직할 수 있습니다. 구직을 하는데 경쟁이 치열할 수 있고 명예나 권력을 구하는데 시비가 있을 수 있고 몸이 약하거나 귀찮은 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고통이나 질병이나 재난이나 천재지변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형제나 친우의 중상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거나 공직에서 퇴직하거나 상속 분쟁에서 딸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재산과 노력에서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자유파는 파손, 절단, 수술, 변경, 분리, 이동을 겪거나 신체 장애를 겪을 수 있고 재산 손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주색으로 폐륜을 저지르거나 비뇨기나 생식기 질환이나 신경통, 요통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